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메리 크리스마스 이 소리 얼마나 자주 듣습니까? 그래도 예전에는 십이월 한 중반 그 정도 되면 이런 인사들 많이 나눴는데 요즘에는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이 먼저 슈퍼마켓 직원들, 우체부 아저씨, 뭐 택배 기사들, 우버 택시 기사, 버스 기사, 뭐 일상에서 만나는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먼저 나눠보면 어떨까요? 안소니 알바니지가 호주 수상의 자리에 취임한 이후 첫 번째로 삼 개월 꽉 채웠던 임기였던 그 작년 칠월부터 구월까지 분기 지출 내역이 나왔습니다. 총 지출액은 육십팔만 사천육백육십오 불, 다시 육십팔만 사천육백육십오 불, 거의 칠십만 불 조금 안 됐는데 가장 큰 지출 항목은 국내외 출장 비용으로 금액은 오십일만 이천 불이라고 합니다. 아, 직접적 비교는 어렵겠지만 전임 아, 수상이었던 스콧 모리슨이 총선 직전에, 그러니까 크리스, 아, 수상 자리에서 내려오기 마지막 삼 개월 동안 지출했던 비용은 일 점 삼 밀리언 달러였습니다. 여기에 항공료는 아, 따로 계산되었습니다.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호주의 수상과 부수상에게는 주로 국방부가 항편을 제공하는데 지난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안소니한테 들어간 항공료는 삼 점 삼 밀리언 달러, 부수상인 리차드 말스에게 들어간 항공료는 이 점 일 밀리언 달러입니다. 이 항공료는 안소니나 리차드가 콴타스나 버진 같은 상업 항공기를 이용하는 비용이 포함된 것은 아닙니다. 국방부에서 항편을 제공했을 경우 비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국방부 자료는 그렇다 치고 아까 지출 내역, 뭐 출장 비용 얼마, 뭐 이런 내역 공개가 너무 늦은 감이 좀 있습니다. Independent Parliamentary Expenses Authority, 아이피이에이, 그러니까 의회의 지출을 관리하는 독립부서에서 공개한 자료인데 특별한 이유는 없이 십사 개월이나 지나가지고 이번에 처음으로 보고서를 발표한 것입니다. 늦게 발표되면 더 자세히 발표될 수도 있을 텐데 되려 이전 정부보다 더 간소하게 정리되어서 발표되었습니다. 출장 비용이나 항공료 지불 뭐 이런 거 내역 같은 경우는 누가 보안 사항이라고 우기면 뭐 그런 거니까 어찌 이해가 가능한데 다른 잡다한 지출 항목에 대한 세부 설명은 상당히 누락되어 있습니다. 담당 부서에서의 설명은 아직도 뭐 딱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어디서 분석하기로는 시스템 관리 자체가 실패해서 발생한 것이라 뭐 이런 말도 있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뭐가 잘못됐다.
아니면 또 누군가는 그냥 이전 정부보다 감추고 싶은 것이 많다, 투명성이 그닥 없다, 이런 설명도 있습니다. 한편 이번 발표에는 안소니 외의 다른 정치인들에게 지출된 돈의 목록도 나왔습니다. 톱 오 나열해 보면 안소니 알바니지 호주 수상이 아까 얘기했듯이 육십팔만 사천육백육십오 불로 일 등, 칠십만 불 조금 안 되는데, 이 등은 토니 버크 직장관계부서 Workplace Relations 장관이 사십만 불이 조금 안 되는 삼십구만 팔천사백십 불 이 등, 사십만이 안 되죠. 아, 피터 더튼, 응? 야당 대표죠. 이 사람은 야당 대표가 세금 가서 지-, 지출한 것도 삼십육만 삼천삼 불 삼 등. 환경부 장관 타냐 플리버섹 삼십이만 육천이백사십팔 불로 사 등. 그리고 자원부 장관 마들렌 킹이 삼십만 불이 안 되고 이십일만 구천육십오 불로 오 등을 차지하였습니다. 제가 봐서 이쯤 되면 영수증이 휘발된다는 한동훈의 말이 호주에서도 적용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턴 연구소라고 있습니다. 이 연구소는 멜번에 있는 연구소인데 호주의 각종 공공정책에 대해 조사 및 연구를 하고 조언을 제공하는 뭐 그런 띵크탱크라 불리는 그런 연구소입니다. 정부로부터 돈을 받아 연구하는 곳이 아니고 사회 각지에 퍼져 있는 단체들의 지원을 받아서 정부로부터의 독립성을 유지하다 보니까 때로는 주정부가 되었건 연방정부가 되었건 뭐 아니면 동네 council이 되었건 뼈아픈 현실 자각을 시켜주기도 합니다. 여튼 이 그래턴 연구소의 최신 모델에 따르면 빅토리아 주정부가 추진하는 가장 큰 infrastructure 프로젝트인 외곽 순환 철도공사, 아니면 얼마 전에 십 년 동안 팔십만 채 주택을 공급하겠다던 계획, 이 둘 중에 하나만 우리가 선택해야 한다고 합니다. 가장 쉽게 설명하면 돈 문제는 뭐 일단 저짝에 던져두고라도 순환철도 공사로 인해서 모든 자재와 인력이 그쪽으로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매년 팔만 채씩 십 년 동안 팔십만 채 주택 공급한다는 것이 그냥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환철도만을 고집하여서 주택 공급 약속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는다면 이천삼십사 년까지 빅토리아주 주민들은 매년 삼 billion 달러의 주택 임대료를 추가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빅토리아주 주택산업연합의 설명에 따르면 요즘 집을 짓는다고 사람 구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답니다. 주택공사에 투입되는 인력이 보다 더 좋은 조건의 정부 사업으로 가서 일하고 있다 보니까 인력이 모자란 상황은 이미 한참 되었다고 합니다. 건설사들도 주택 공급에 도움이 될 공사보다는 정부 사업에 일을 따내려고 더 매달리고 있는 상태라고 하니 앞으로 인력 공급도 그닥 뭐 그렇게 희망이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일전에 현 빅토리아주 재무부 장관 팀 팔라스조차도 이어지는 계속되는 infrastructure 프로젝트 공사가 주거지역 개발 사업 공사를 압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고, 교통기획부 서기 폴 유니스는 매년 팔만 채 주택 공급은 상당히 힘든 도전이 될 것이지만 가능하기는 하다, 이렇게 애매모호한 판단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신타 알란 빅토리아주 총리는 그렇게까지 정부 사업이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지는 않다는 입장입니다. 가만히 보면 토끼 한 마리도 제대로 잡을 능력이 없는 주제에 토끼 두 마리 잡겠다고 달려드는 모습입니다. 결국 남아있는 힘 다 빼놓고 토끼는 한 마리도 못 잡는 결과가 나올까 상당히 우려됩니다. 에이씨씨씨가 작년에 에어비앤비가 숙박료를 표시함에 있어서 호주 달러가 아닌 미국 달러를 적어 넣음으로 소비자들을 속이고 있다는 다수의 불만을 접수하였고 이를 조사하였던 일이 있습니다. 아, 이후 충분한 혐의점이 있어서 법원의 판단을 물어보았는데, 호주 연방법원은 이에 대한 재판에서 에어비앤비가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약 칠만 명의 소비자를 상대로 잘못되었거나 속인 비용을 청구하였다고 판결하였습니다. 따라서 에어비앤비는 이에 대한 벌금 십오 밀리언 달러를 지불해야 하고 이외에 피해를 본 수천 명 소비자에게 십오 밀리언 달러 상당을 보상해줘야 한다는데 대략 소비자당 평균 이백삼십 불씩 돌려받게 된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 측은 이미 혐의를 상당 부분 인정하면서도 숙소 예약과 결제 과정에서 발생한 소프트웨어 버그 때문이라고 변명을 하였지만 재판부는 가격이 미국 달러라는 사실을 찾아보기 어렵게 페이지 이쪽 저쪽 구석에 가입, 기입해 놓아 가지고 소비자들이 이를 인지하기 어렵게, 인지하지 못하게 한 점이 인정된다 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육만 삼천여 명의 소비자가 칠만 칠천여 건의 숙소 예약을 하였다는데 에어비앤비는 이미 팔천 명 정도에게 돈을 돌려주었고 여기에만 구 점 사 밀리언 달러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법원은 미국 달러로 받아서 더 챙긴 이익이 십육 점 팔 밀리언 달러 규모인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호주에서 앱을 보니까 당연히 호주 달러인지 알고 결제도 하고 그러는데 알고 보니 미국 달러라서 실제 내 통장에 찍힌 돈은 생각보다 더 많은 돈이 나갔다. 이럴 때 보면 차라리 한국 돈 원화로 설정을 해두고 나중에 머릿속으로 암산해서 계산하는 게 더 안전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튼 이번 결정으로 에어비앤비 측은 벌금과 보상금 외에 각종 조사를 위해 소모된 법률 비용 사십만 불까지 물어내게 되었습니다. 이래저래 요즘 숙소 알아볼 일이 있어서 이거저거 찾아보는데 에어비앤비 저렴하다는 것도 옛말인 것 같습니다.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쇼핑센터는 글자 그대로 주차 전쟁입니다. 평소에도 주말에 가면 주차하는 것이 그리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 시기에는 진짜 최악입니다. 하긴 뭐 요즘 쇼핑센터 주변으로 길도 하도 많이 막혀가지고 버스를 운전하면 좀 늦어지기도 합니다. 보험회사 에이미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일 년간 총 이만 삼천 건이 넘는 주차장에서의 사고에 대한 보험료 이용 내역을 근거로 제일 주차가 개떡 같은 쇼핑센터를 조사하여 발표하였습니다. 어, 요 이미지를 보면 각 주별 일 등을 볼 수 있는데 전국 일 등은 제가 자주 가는 돈카스타 웨스트필드가 차지하였습니다. 그 전해 조사에서도 돈카스타 웨스트필드가 일 등 차지했다는데 그래서 이 년 연속 사고가 제일 많이 나는 주차장을 보유한 쇼핑센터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아, 어디쯤에서 사고가 제일 많이 났겠다 이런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아, 여튼 이에 근소하게 뉴사우스웨일즈에 있는 미란다 웨스트필드가 이 등, 그 다음 퀸슬랜드의 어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무르치도라는 동네에 있는 선샤인 플라자가 삼 등을 차지하였습니다. 주차장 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달은 당연히 십이월로 이천사백이십삼 건이었다고 하고 이는 평월에 비해서 이십이 퍼센트나 더 많은 사고라고 합니다. 역시 연말 연시에 들뜬 일월이 이천오십삼 건으로 두 번째였다고 합니다. 요일별로는 금요일에 사고가 가장 많았고 시간대별로는 오후 열두 시부터 네 시 사이 사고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남성보다는 여성 운전자의 사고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내일 오후에 아내가 돈카스타 웨스트필드에 선물 사러 간다고 하면 무조건 말려야 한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별일 없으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